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어제 제가 운동을 했는데 영상을 안 올렸어요. 짧게 운동했거든요. 어깨만 조금, 그리고 원암 덤벨로우 조금 요렇게 했는데 영상은 올리지 않았지만 어쨌든 원래는 운동을 안 하려고 했었어요. 어제 퇴근하기 한 2시간 전부터 갑자기 어지럼증이 생겨가지고 이 컨디션이 너무 안 좋네, 오늘 운동 못하겠다 그러고 이제 안 하려 했는데 일단 퇴근을 하니까 조금 낫더라고요. <laughs> 확실히 직장인은 그런 것 같아요. 출근하면 아픈 병 이런 게 있나 봐요. 그래서 어쨌든 퇴근하니까 좀 나아지고, 그리고 퇴근하고 나서 이제 쾌변을 좀 했어요. 그랬더니 컨디션이 좀 돌아오더라고요. 그래서 짧게 운동을 했고, 어제 안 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어제 영상은 안 올렸는데 어쨌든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나 <laughs> 똥을 잘 싸야 된다, 똥을 못 싸면 컨디션이 나빠진다, <laughs> 제가 어제 그런 경험을 해서 말씀드립니다. 이런 경우는 처음인데 변비가 있으신 분들은 진짜 괴롭겠다, 그런 생각을 좀 했어요. 어제 그러니까 그저께부터 좀 잠도 못 자고, 아니 잠이 들었는데 한 2시간 자다가 계속 깨는 거예요. 그래갖고 한 또 두세 시간 못 자다가 다시 잠들고 이러니까 7시간 자는 걸 목표로 잠들었다가 두세 시간 깨 있어 버리니까 잠을 길어봐야 4시간 이렇게밖에 못 잤었거든요. 어쨌든 그래가지고 잠을 못 자서 그런가 했는데 그게 아니라 진짜 똥을 못 싸서 <laughs> 그렇게 많이 쌓인 것도 아니었는데 쾌변을 못하니까 컨디션이 나빠지더라고요. 저도 이런 경우는 또 처음이라 가지고 황당해서 어쨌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똥을 잘 싸자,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laughs> 그리고 똥 잘 싸려면 제가 요즘 안 하고 있는 거 있죠. 유산소. 유산소를 해주면 또 쾌변에 도움이 되게 되거든요. 일단 뛰면서 이렇게 장이 좀 흔들흔들 하니까 유산소를 하게 되면 쾌변에 도움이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혹시나 변비가 있으시거나 좀 이제 잘 안 나온다 그러면 유산소를 좀 해보십시오. 저는 어제 유산소로 해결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유산소 강추. 저도 이제 유산소를 좀 할 건데 언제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또 비가 와가지고 내일이나 모레 뛸 수 있으려나. 근데 주야간 패턴으로 도니까 참 운동할 시간이 진짜 애매해요. 진짜 이런 게 좀 개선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어쨌든 오늘 운동 이제 할 건데 오늘 제가 야간 출근이거든요. 그래서 짧게 짧게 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백백백, 스쿼트 100개를 하니까 다리가 바로 뭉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좀 풀렸거든요.
그래서 백백백을 한동안 좀 자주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백백백을 할 거고, 가능하면 백백백 이후에 다른 추가 운동을 좀 해주는 식으로 그렇게 운동을 한번 해볼게요. 운동하는 방법은 정말 많습니다. 루틴이라거나 어떤 방식 이런 건 많지만 그냥 자기가 할 수 있는 안에서 운동을 꾸준히 해주는 거, 그게 정답이니까 여러분들은 저랑 같이 백백백 하세요. <laughs> 김밥 루틴도 좋고 다른 것도 다 좋은데 저는 한동안 백백백을 할 거니까 백백백 같이 하십시오. 알겠죠? 자, 갑시다. 여러분들 일단 55개, 55개. 이게 경상도 사람들은 아실 거예요. 55개 이렇게 혼합해서 쓴다는 거 아실 거예요. 근데 이거를 또 모를 땐 몰랐는데 알고 나니까 신경이 쓰여요. 그래서 55개 또는 55개 이렇게 말을 해야 되죠. 근데 입엔 항상 55개, 65개 이런 식으로 좀 잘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머리로는 알지만 항상 마음만은 55개가 더 맞는 말처럼 느껴져요. 어쨌든 55개를 했고, 나중에 이제 45개를 더 하면 되겠죠. 그래서 저는 순서를 푸시업 할 수 있는 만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스쿼트 100개, 윗몸 일으키기 100개, 그 다음 남아있는 푸시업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거고, 여러분들은 개수는 어떻게 쪼개도 상관없어요. 푸시업을 먼저 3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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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개 이렇게 100개를 해내고, 그 다음에 스쿼트 40개, 40개, 20개 이렇게 쪼개고, 윗몸 일으키기 40개, 40개, 20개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저처럼 나누셔도 괜찮고, 어떤 방법으로 하셔도 되니까 매일매일 꾸준히 100, 100, 100을 해보는 거예요. 100개를 채운다는 거는 뭔가 목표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목표를 달성했을 때 성취감이 있어서 좀 더 꾸준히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돼요. 그래서 매일 매일 100개씩 해내겠다. 이걸 목표로 그냥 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갑시다, 스쿼트. 스쿼트는 오늘도 100개를 한 번에 해볼 거예요. 한 번에. 자, 가자.
쉰, 이거, 아흔, 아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러분들, 이게 스쿼트 100개가 쉽진 않습니다. 힘들어요. 다리가 아프고 힘들어요. 진짜 더 보탤 말이 없어요. 힘들어요. 근데 이거를 내가 매일매일 100개를 해내겠다 이런 마음으로 하면 어떻게든 꾸역꾸역 할 수가 있거든요. 100개만 채우자, 100개만 채우자 이런 마음으로. 저도 중간에 멈추고 싶은 마음, 그만두고 싶은 마음이 진짜 굴뚝 같았는데 고작 100개잖아요. 어떻게 보면 고작 100개라서 또 버티고 할 수 있었던 거고, 이 이제 뭐 선수급, 그러니까 어떤 종목의 선수를 하고 있는 분들은 이렇게 스쿼트 100개로 끝나지 않겠죠. 훨씬 더 많이 하고 그 다음 뭐 중량을 쓰거나 할 건데 우리는 그렇게 안 할 거예요. 저랑 같이 딱 100개만 매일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가능하면 저랑 같이 백백백 루틴을 조금 더 오랫동안 꾸준히 하는 걸 목표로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럼 이번에는 윗몸 일으키기 할 건데 오늘은 윗몸 일으키기가 아니라 크런치로 할 거예요. 크런치. 이 방법도 여러 가지 중에 고르시면 돼요. 윗몸 일으키기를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코어, 몸통에 관련된 근육이면 아무거나 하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크런치를 하셔도 좋고, 레그 레이즈, 그 다음에 knee up을 하셔도 돼요. 이렇게 무릎만 이렇게 드는 거 있죠. 요걸 하셔도 괜찮고, 그 다음에 브릿지를 하셔도 돼요. 이 척추 기립근과 엉덩이 햄스트링을 사용해서 이렇게 들어주는 브릿지를 하셔도 좋고, 아니면 뭐 슈퍼맨 자세를 하셔도 돼요. 100개를 해도 되고, 아니면 시간을 정해서 그런 식으로 하셔도 괜찮고, 그럼 크런치도 할 수 있겠죠.
크런치가 아니라 플랭크를 하셔도 되고 여러 방법, 어느 걸 하셔도 괜찮으니까 한번 목표를 딱 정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홀딩으로는 몇 초를 하겠다, 또는 몇 개를 하겠다, 그런 식으로 매일매일 목표를 채워가는 거, 그 방법으로 저랑 같이 운동을 해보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저는 크런치, 상복부가 좀 타깃이 되는 크런치 위주로 해서 100개를 한번 해볼게요. 가시죠 바로. 어느 힘든 거. 자, 아픈 구간 진입했어요. 지금 굉장히 아파요. 여기 중간쯤 여기가 지금 되게 아프거든요. 50, 60, 70, 여러분들, 40개부터 여기 보자, 이 복근 알로 치면 여기 두 개째, 두 번째 거 여기가 막 엄청 아팠어요. 그러다가 점점 내려가는데 오늘은 힘이 쭉 빠져버리더라고요. 그래서 한 60개, 70개 돼서는 제가 수축을 제대로 못했나 봐요. 자극이 좀 많이 없었거든요. 이것도 크런치를 매일 100개 크런치 꾸준히 하다 보면 그걸 느껴요. 처음에 막 하다 보면 30개, 40개쯤부터 여기가 막 아파요. 두 번째 아니면 세 번째 사이쯤, 두 번째, 세 번째 사이쯤 여기 아프다가 점점 아픈 게 내려가요. 나중에는 아랫배 쪽이 막 아프다가 완전 해탈해버리는 100개 정도 되면 아프지도 않아요. 근데 사실상 이 수축을 제대로 못한다는 거죠. 근데 대신에 다른 근육을 쓰더라도 어쨌든 수축 행동은 하는 거니까 또 운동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쉬어주고 다음날 또 하면 다음날 또 강화가 되고 강화가 되고 그런 식으로 되는 거니까 꾸준히 하는 걸로 약속, 약속. 자, 이러고 이제 운동이 끝났으면 좋았겠지만 아직 푸시업이 45개 남아있죠. 그거 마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푸쉬업. 갑시다. 45개만 안 하셔도 돼요. 더 많이 하셔도 돼요. 이미 이제 다른 부위 운동을 하면서 가슴 근육이 좀 쉬었죠. 그래서 할 수 있는 한 최대한으로 해주면 가장 좋고, 근데 개수를 못 채웠다 그럼 100개는 무조건 맞춰야 돼요. 조금 쉬어도 괜찮으니까 100개 무조건 맞추기. 자, 갑시다.
여러분들, 어떻게든 또 백백백을 해냈죠. 일단 박수. 사실 여기서 이제 추가 운동을 해주기로 했잖아요. 근데 오늘은 안 할 거예요. 오늘 비가 오니까. 비 오면 이렇게 나이 먹은 사람들은 또 뼈 마디가 쑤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 핑계로 오늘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뭐 일도 하러 가야 되니까. 방금 마지막에 누워서 가슴을 좀 스트레칭 해줬거든요. 이게 그 몸 전면을 운동해 주는 게 참 좋아요. 왜냐면 보이니까. <laughs> 보이잖아요. 거울을 보면 바로 보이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가슴 운동을 좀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균형이 안 맞는 경우가 많아요. 가슴만 해가지고 앞쪽 근육은 굉장히 잘 당기게 되고 뒤쪽 근육은 당기는 힘이 없어서 계속 당겨오는 거예요. 그런 불균형한 사람들이 현대인 중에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가슴 스트레칭을 좀 잘 해줘야 된다, 그렇게 배웠고 그렇게 하진 않았어요. <laughs> 저도 이제 스트레칭을 잘 하는 편은 아닌데 오늘 그냥 맨바닥에 한번 누워봤어요. 맨바닥에 딱 누웠는데 그냥 대자로 눕기만 했는데 가슴이 막 땡기더라고요. 스트레칭이 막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평소 내가 가슴 스트레칭을 잘 안 했구나. 푸시업은 해주면서 계속 수축은 하면서 이렇게 늘려주진 않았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푸시업을 하고 나서 마지막에 이렇게 좀 풀어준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축해주는 근력 운동을 했으면 늘려주는 정적 스트레칭도 한 번씩 해주세요. 그것도 꾸준히 해주면 굉장히 좋을 겁니다. 근데 뭐 공부하면 당연히 머리 좋아지고 아는 거 많아지고 성공하는 거 당연하죠. 근데 하기 어렵잖아요. 실천하는 건 어렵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말로만 하고 <laughs> 스스로는 실천을 안 하는 부분도 있는데, 그래도 뭐 그게 옳은 거고 좋은 거니까 말씀은 드릴게요. 하고 안 하고는 또 본인의 선택이지만 저도 잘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뭐 나름 건강하니까 시간적 여유가 된다면 좀 스트레칭 해주는 거 저는 추천드리고, 가능한 그렇게 합시다. 저도 좀 스트레칭 해보도록 할게요. 어쨌든 여러분들 또 비 오는데 운전 조심하시고, 그리고 비 오는데 미끄러지는 사고 없도록 좀 조심하셔서 아무쪼록 뭐 별일 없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뭐 폭우까지는 아니더라도 또 침수가 좀 예상되는 곳은 조심, 조심 꼭 해주시도록 하고. 자, 오늘도 저는 이렇게 운동을 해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저랑 같이 운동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헛.